사람 사는 게 똑같구나. 아니야, <laughs> 부활 이지랄. 이거 뭐야? 혜니가 뭐 올려줬다. 어릴 때 한 번씩은 꼭 해보는 행동들. 연필로 지우개 구멍 뚫기. 인정. 이거는 왜 하는 건지 모르겠어. 연필로 지우개 구멍 뚫어. 그러다가 이게 잘못해가지고 연필심 부러져. 그래가지고 연필 그 갈아가지고 다시 이거 팔려고 하는데 지우개 개똥 망쳐지고 <laughs> 그냥 결국 잃어버려. 이게 산지 얼마 안 됐을 때, 이거 사고 난 지 한 2주쯤 됐을 때 결국 이러다 사라지는 거 국룰입니다. N색 볼펜 한 번에 누르기. 그래, 이거 절대 안 되는 걸 알면서 <laughs> 계속해. 사람 사는 게 똑같구나. 미련하게 말입니다. 안 붙을 걸 알면서도 자석들 같은 극끼리 힘줘서 붙여보기. <laughs> 맞아. 절대 안 돼. 이렇게 하다가 <laughs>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되는 게 국룰이죠. 겨울에 입김 나는 걸로 담배 피우는 척하기. <laughs> 4번 자매프. 사탕 먹으면서 담배 피우는 척하기. <laughs> 인정입니다. 집게핀으로 살 찝어보기. 특히 입술. 이거 집에 빨래 집게 많으면 얼굴에 하다가 얼굴에 흉터 존나 남아요. 한 이틀 갑니다 이거. 친구끼리 많이 해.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얼굴에 빨래 집게 찝기. 그러다 잘못 찝히면 살 찝혀갖고 아! 틱거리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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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룰인 거 아시죠? 이불, 우산, 수건, 의자 등 여러가지 사용하여 아지트 만들기. 맞아. 옛날에는 어릴 때 이런 포근한 장소가 왜 이렇게 좋은지. 진짜 난 잠잘 때도 구석탱이 가서 자고 그랬어. 여기가 진짜 아늑해. 뭔가 안정감 느껴지고 엄마 품 같은 느낌? 어려서 그런지 막 좋아요. 푹신하고. 병뚜껑이나 음료나 물을 부어서 술처럼 원샷하기. 꼭꼭꼭 따라 먹고 나서 국룰입니다. <laughs> 이지라니. 취한 척 해봐. 안 취해봤으면서 말도 막 이지랄하고. 친구들끼리 목욕탕 가면 많이 해요. 계단 네발 보행. 이거는 모르겠는데. 네발 보행. 이거는 진짜 이상한 새끼 같네요. 기계 안 쓴 오토튠. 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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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국룰이죠. 이거 국룰이죠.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친구 엄마가 친구 혼낼 때 눈치 존나 봐. 친구 혼날 때 내가 여기서 무슨 짓을 해야 되지? 친구 혼나고 있는데 근데 친구는 괜찮대. 콩이야, 아 나 그 지금 내가 먼저 그 집에 갈게. 아 괜찮아 재열아, 잠시만 잠시만 괜찮다 괜찮대. 계속 앉아있으래. 친구는 계속 안 보내 나를. 가만히 앉아있으래. 아 자기 엄마랑 얘기하고 온대. 아 그래도 너 지금 혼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 내가 눈치가 보여서 갈게. 아니 괜찮다니까 재열아. 나한테 화내 씨발. 괜찮다니까 앉아있으라고. 앉아있어. 그러면 친구가 존나 혼나. 어머니한테 어머니 이렇게 하면은 재열아, 재열이 안녕? 앉아있어 잠깐만 이러면서 야! 니는 말해줘! 니가 가져! 얘잖아!
혼자 눈치 존나 보입니다. 그냥 나한테는 상냥하죠. 야, 약간 이런 눈치 맞아요. 부모님 마트 가서 쇼핑카트 내가 밀게 해줬을 때 코너에서 도는 방법. <laughs> 이때만큼은 내가 슈마허가 되는 거야. 이때만큼 내가 레이서가 되는 거예요. <laughs> 놀이터에서 놀이기구만 타면 느꼈던 것. 와, 존나 뜨겁지. 이건 또 존나 차갑고, 여기는 정전기 존나 많이 나고, 이거는 존나 차갑고, <laughs> 이거는 이런 느낌 맞아. 분명 이런 거 돌려줄 때 존나 재밌게 돌려주는 친구 있어. 그 새끼도 돌려주면서 존나 약간 희열 느껴. 아무렇지 않은 척. 존나 힘든데 개세게 밀어줘. 야, 너 그렇게 어떻게 세게 돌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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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별로 아무것도 아니야 하면서 존나 째요. 개센 척 하면서. 벽에 흠 줄이 있으면 무의미하게 흠 따라서 가보기. 인정. 포도주스 있으면 꼭 투명한 잔에 따라서 건배 크 소리 내기. <laughs> 와인 먹는 것처럼. 맞아 맞아. <laughs> 우와, 씨발! 벽에 양발로 짚어갖고 마찰력 이용해서 올라가기 스킬. <laughs> 자매품으로 등이랑 발만 이용해서 올라가는 스킬도 있어. 이건 위험해요. 잘못하다가 꼬리뼈 다칩니다. 수직 낙하하기 때문에 여기에 등을 대고 여기에 두 발을 대는 거야. 그래서 발로만 이용해서 등 마찰로 이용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와, 씨발. 안 될 걸 알면서도 무조건 해봐. 옛날에는 쇼핑카트가 100원 넣어야지 됐거든요. 요즘에는 안 그런데 이거를 넣으면 여기 100원이 나와. 근데 달려있는 거야. 이거는 다른 카트를 위해서 쓰는 건데 안 될 걸 알면서도 내 카트에 해봐. 계속 존나 하고 싶어. <laughs> 딱풀 거미줄 놀이. <laughs> 맞아. 계속 이지랄하는 거. 계속 무의미하게 계속 딱풀 붙여하고 계속 이지랄해. 공감 가시죠? 개추억이죠. 이러다가 한번 잘못 눌러가지고 끊어지면 개 스트레스 받아. 이거 맞아. 수업 시간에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선생님 몰래 하다 걸려갖고 뒤통수 맞기 일십상이에요. <laughs> 냉장고 열면 불 켜지잖아. 내가 이제 열고 나서 언제 불이 꺼지나. <laughs> 근데 절대 안 꺼져. 개새끼가 절대 안 꺼져. <laughs> 다 이까지 와서도 안 꺼져. 씨발. 횡단보도 흰 줄만 밟기. 흰 줄 밟을 때 항상 머릿속으로 이 생각하죠. 내가 진짜 여기서 검은 색깔 밟으면 나 죽는다. 여기 밑에는 용암이야. 이 지랄 많이 하죠. 도로 밟으면 낭 떨어지고 도로 밟으면 죽는 거야. <laughs> 맞아. <laughs> 근데 실수로 만약에 도로를 밟아. 그러면 혼자서 약간 코인 하나 더 줘요. 아, 처음이니까 한번 봐줄게. 약간 처음이니까 나한테 봐줘. 아, 이거 처음이니까. 원코는 실패야 원래. <laughs> 이러면서 목숨 계속 늘어나. <laughs> 부활 이지랄. 코인 3개 국룰. 아, 연습이었어. <laughs> 맞아. 맞아, 연습판이야. <laughs> 잘 가지고 왔다. 아, 옛날 생각 나는구만.